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땅 투기를 한 의혹이 전국 곳곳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MBC 취재진은 3년 전 대구시 상인연합회 회장 등이 대구시와 수상한 부동산 거래를 한 의혹을 포착했습니다.
이들은 대출을 받아 땅과 건물을 산 뒤에 대구시에 되팔았는데 차액을 착복한 것 아니냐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첫 소식 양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상인회관은 2017년 11월 남구 대명동에 문을 열었습니다. 상인회관 건물과 땅의 주인은 대구시입니다. 대구시가 건물과 땅을 매입한 시점은 2016년 6월, 당시 매매 가격은 17억 4,600여만 원입니다. 그런데 수상한 거래가 눈에 띕니다. 대구시 매입 전인 2015년 3월 A씨 등 3명이 해당 건물과 땅을 샀습니다. 매매가는 16억 5천만 원, 1년 3개월 만에 A씨 등 3명은 1억 원 차익을 남겼습니다. 이들은 각자 1억 원에서 10억 원까지 대출을 받아 급하게 구매했습니다. 계약금과 대출금의 이자는 상인의 돈으로 냈습니다. 당시 A씨는 대구시 상인연합회 회장이면서 전국 3대 시장 중 하나로 불리는 서문시장 상가연합회 회장도 맡고 있었습니다. 거물급 정치인이 서문시장을 찾을 때면 의뢰 A씨가 동행했습니다. 이 건물과 땅을 함께 산 2명도 대구 상인연합회 임원진이었습니다. 상인연합회장 A씨는 세금 등을 고려하면 오히려 손해라며 투기가 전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팔아가 난갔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도 우리가 조사를 받아야 되죠. 우리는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대구시는 3억 원을 들여 리모델링까지 했습니다. 그 뒤 상인회관 운영을 2018년 대구시 상인연합회에 위탁했습니다. 대구시가 상인회관을 만들면서 이해 당사자인 상인연합회 회장 건물을 시세 차익까지 주고 사들인 꼴이 됐습니다. 대구시는 2개 감정기관의 평가를 거쳐 매수하는 등 절차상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상인회가 해당자에서 그거를 정해가지고 거기에 사업계에서 내야 되기 때문에 그 장소를 매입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
대구 참여연대와 민변은 특혜 행정이 이루어졌다며 시 감사관실에 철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MBC 뉴스 양관희입니다.
이 건은 열심히 파봐야겠다. 왜냐면은 이분은 대구에 이제 정치인들이 항상 서문시장을 찾으면은 민심을 대변하는 역할을 하면서 자기가 이제 자처해서 이제 동행하면서 그래 민심을 대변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말에 따라서 대구시의 시장 활성화 정책의 예산도 왔다 갔다 할 만큼 지역에선 굉장히 비중이 있는 사람이었는데요. 그래서 일련의 보도를 하면서 서문시장 상인들로부터 전화를 많이 받았습니다. 격려하는 전화도 많았는데 그중에 이제 대구시와 중구청의 문제는 없는지도 한번 다 같이 한번 살펴봐 달라는 주문이 또 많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늘 이 시상식에서 또 그런 행정 당국의 문제는 없었는지 한번 추적 보도를 좀 이어달라고 해서 그 말 다시 한번 깊게 새기고 또 일련의 보도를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